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집중호우로 인한 산사태는 큰 인명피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산림이 전체 면적의, 면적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도내의 경우 산사태 취약 지역이 삼천 곳에 달하고 있는데요. 정작 주민들조차 자신들이 사는 곳이 산사태 취약 지역인지 아닌지 모르고 있습니다. G one News에서는 오늘부터 이틀간 허술한 산사태 취약 지역 관리와 주민 대피 대책을 연속 보도합니다. 기동 취재 정창영 기자입니다.
지난 십육 일 주민들이 긴급 대피했던 영월군 산솔면의 한 마을. 주택과 상가 뒤편은 경사도가 심한 산비탈입니다. 인근 학교 뒷산은 사태가 났습니다. 무너져 내린 흙더미에 나무들이 꺾여 넘어져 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산사태 취약지역으로 지정된 곳입니다. 도내 산사태 취약지역은 모두 이천구백삼십삼 곳. 시군별로는 원주가 사백사십삼 곳으로 가장 많고 춘천, 홍천, 횡성이 뒤를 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조차 자신이 사는 곳이 산사태 취약지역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얘기는 못 들어봤는데요, 지금까지. 음. 그래도 다른 지역보다가는 그래도 음. 그렇게 위험하진 않았어요. 음. 근데 요번에는 너무 비가 많이 와서 좁게 갔어요.
도와 시군 어느 곳도 산사태 취약지역 위치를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취약지역 표지판 하나 세워놓은 게 전부입니다.
산사태 취약 지역으로 주변에 있다 보면 이제 뭐 재산권이나 이런 부분이 좀 피해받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아직 공개를 안 하고 있거든요.
재산권 보호가 이유라는데 산사태 취약지역이 어디인지 확인할 수 있는 곳은 사실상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안전보다 중요한 게 없다며 최소한 주민들에게만이라도 적극 홍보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내 주변에 이런 위험 요소들이 있는지를 파악하고 있는 거하고 또 그렇지 않는 거하고는 피하는데 많은 차이가 있다고 봅니다.
취약지역과 함께 산사태 발생 정보를 제공하는 또 다른 개념인 위험지역은 산림청 산사태 정보 시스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지도에 표시된 위험지역이 도대체 어느 마을인지 한눈에 알아보기도 어렵고 고령의 주민들은 더더욱 정보를 알기 힘든 형편입니다. 산사태 취약지역이든 위험지역이든 주민들이 편하고 쉽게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G1 뉴스 정창영입니다.
도내 사육 돼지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밀집한 철원의 한 농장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폭우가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의 원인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방역당국은 추가 발생을 막기 위한 차단 방역에 돌입했습니다. 원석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원 지역 최대 양돈단지인 철원의 한 돼지 농장입니다. 방역팀이 농장으로 들어가는 길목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돼지 육천팔백여 마리를 키우는 이 농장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에이에스에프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어미 돼지 무리를 도축장에 보내기 전 정밀 검사를 했는데 세 마리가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난 사월 경기도 포천의 한 돼지 농장에서 에이에스에프가 발생한 지 석 달여 만입니다. 방역당국은 에이에스에프 추가 확산을 막기 위해 이곳 농장 돼지 육천팔백여 마리에 대한 살처분에 들어갔습니다. 에이에스에프 발생 농장 반경 십 킬로미터 안에 돼지 농장 스물다섯 곳, 사육돼지 오만 칠천여 마리가 있어 추가 발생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특히 이번에 에이에스에프가 나온 농장의 주인이 오 점 삼 킬로미터 거리에서 또 다른 돼지 농장을 운영하고 있어 어느 때보다 확산 우려가 큰 상황입니다. 방역당국은 최근 집중호우로 에이에스에프에 감염된 야생 멧돼지로부터 바이러스가 옮겨왔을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고 오염원 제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철원뿐만 아니라 강원도 도내 모든 농장 인근에서는 그 소독 차량을 총동원해서 바이러스가 오염되어 있더라도 바이러스를 죽일 수 있도록 그 충분하게 소독을 하고.
에이에스에프 중앙사고수습본부는 철원과 화천 등 아홉 개 시군의 축산관계시설 종사자와 차량에 대해 일시 이동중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G One News 원석진입니다.
최근 동해안에서 잇따랐던 지진에 대한 분석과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이 오늘 발간한 동해 연속 지진 보고서에서 지난 사월부터 유월까지 동해시 앞바다에서 발생한 연속 지진 분석을 위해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유월까지 탐지된 삼백십사 개의 지진을 분석한 결과 백사 개의 지진이 이천십구 년 사월 지진과 올해 연속 지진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는 단층면상에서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기존에 알려진 일부 소규모 단층대가 존재하며 이 단층대는 울릉 단층 북쪽의 연장으로 추정된다고 봤습니다. 연구원은 동해 지진 감시와 더불어 연속 지진 발생 지역에 해저 단층 조사가 필요하다고 제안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교육청이 지난 오일과 십이일 이틀간 실시한 이천이십삼 강원학생 성장진단평가의 최종 응시율이 칠십사 점 육삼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도교육청의 학력 향상을 위한 역점 정책으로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로 추진한 이번 시험은 지난 오일 초등학교 사에서 육 학년, 십이일에는 중학교 전학년을 대상으로 치러졌습니다.
지난해 첫 평가 때 응시율은 사십오 점 일사 퍼센트로 올해는 지난해보다 이십칠 퍼센트포인트가량 늘었습니다. 도교육청은 다음 달 중으로 학생과 학부모에게 평가 결과를 제공하고 오는 십이월 성취 기준 미도달 학생을 대상으로 향상도 평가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신임 강원특별자치도당 위원장에 박정하 의원을 선출했습니다. 박정하 신임 도당위원장은 내년 사월 강원 지역 총선을 진두지휘하게 되는데요. 총선에서 강원도 전 의석을 싹쓸이하는 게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김현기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강원도당은 운영위원회를 열어 유상범 강원특별자치도당위원장 후임으로 박정하 의원을 공식 선출했습니다. 경선이 아닌 도국회의원들의 사전 협의를 통해 합의 추대한 건데 박 신임 도당위원장의 취임 일성은 무거운 책임감이었습니다.
이 총선이 있는 중요한 해에 도당위원장을 맡게 돼서 사실은 마음이 무겁습니다. 무겁고 책임감도 많이 느끼는데 어, 재선거도 해야 되지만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도당을 이끌어 갈까 하는 생각입니다.
신임 도당위원장에게 주어진 최대 과제는 역시 내년 강원 지역 총선 승리입니다. 지난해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연달아 이긴 만큼 내년 사월 총선에서도 도민들의 선택을 확실히 받겠다는 각오입니다. 현재 도내 여덟 개 지역구 가운데 국민의힘은 춘천, 철원, 화천, 양구갑과 원주를 제외한 여섯 개 지역구를 점하고 있습니다. 박 위원장은 나머지 두 석마저 탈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도 우리 강원도와 특수관계가 있고 그다음에 여당의 지금 중추적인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다 강원도에 포진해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충분히 가능하리라 보고,
국회 정개특위 위원이기도 한 박 위원장은 선거제 개편과 관련해선 여야의 협의가 늦어지고 있다며 유권자들에게 송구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획기적인 변화를 기대하기는 좀 쉽지 않을 텐데 선거제 개편, 선거제도 개편 관련해 가지고는 내년까지는 좀 상황을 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천상 우리 유권자들한테는 송구하지만 조금.
한편 위성정당 논란을 초래한 연동형 비례대표제 개편에 대해선 여야의 이견이 없지만 지역구 개편은 입장차가 커서 현행 소선거구제가 유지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국회에서 G One News 김현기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의회가 신속한 주민의견 수렴과 해결을 목적으로 추진 중인 지역 상담소 설치에 대한 반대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의당 강원특별자치도당과 공무원노조 강원본부, 강원평화경제연구소는 성명을 내고 이미 제도를 시행 중인 타 지역의 경우 월 상담 건수가 한 자리 숫자에 불과하고 전남과 세종은 추진하려다 철회하기까지 했다며 이는 명백한 혈세 낭비인 만큼 철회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굳이 사무실이 필요하면 시군 행정복지센터나 의회, 관공서 공간을 빌리거나 공유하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도의회 의회운영위원회는 지난 십 일 지역상담소 설치, 운영에 관한 조례안을 원안대로 가결했지만 논란이 커지자 본회의 상정은 의견 수렴을 더 거쳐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동해안 해안 침식을 막기 위해 수중 방파제도 설치하고 또 모래를 채워넣는 양빈 사업도 활발합니다. 하지만 침식을 막기엔 항상 역부족이라는 지적이 끊이질 않았는데요. 정부가 이 같은 침식 사업에서 벗어나 침식 지역의 해안선을 아예 후퇴시켜 관리하는 방안을 시작했습니다. 송혜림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릉 해변도 속초 해변도 여기저기 모래가 심하게 깎여나갔습니다. 수중 방파제인 잠재를 설치해도 깎여나간 곳에 모래를 채워 넣어도 다시 이 차 침식이 발생하기 일쑤입니다. 이 같은 침식이 계속해서 발생함에 따라 정부는 근본적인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재해 완충 공간을 만드는 방안입니다. 이른바 국민안심 해안 사업입니다. 연안재해 위험이 높은 해안 지역에 토지를 사들여 그 공간에 친환경 공원을 만드는 겁니다. 수온 상승과 해수면 상승 등 기후 변화에 따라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해안 침식에 근본적으로 대비하기 위한 것으로 공간을 많이 확보해 해안선 자체를 내륙 쪽으로 후퇴시키는 개념입니다. 전국에서 강릉시와 전북 고창군이 시범 지역으로 선정됐습니다. 강릉의 경우 안현동 일대 경포 삼 지구에 국비 포함 이백이십억여 원을 들여 이천이십육 년까지 해안변 녹지공원을 조성합니다. 타당성 용역은 끝났고 지금은 보상과 주민 이주 등이 협의되고 있습니다.
해안선을 후퇴하여 연안 침식 완충구역을 확보하는 등 자연 침식과 퇴적을 유도하는 자연 친화적인 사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시범지역 외에도 사업구역을 더 확대할 방침이어서 동해안 해안 침식의 근본적인 대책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G One News 송혜림입니다.
삼척시가 삼척해수욕장과 맹방해수욕장 인근 해역에 상어 방지 그물망을 설치합니다. 최근 동해안 해역에 공격성이 강한 상어가 목격되거나 죽은 채로 발견되고 있는 데 따른 조치입니다. 삼척시는 그물망을 오는 이십삼 일 전후로 설치할 계획입니다. 속초시가 지역 항포구에 유실된 시설물 수거에 착수했습니다. 속초시는 오늘 장사항에서 유실된 안전펜스 수거 작업을 벌이고 이달 말까지 지역 항포구 인근 시설물을 전수조사합니다. 또 기상특보 상황에 대비해 항만 내 시설물 점검 등 안전관리도 강화할 계획입니다.
본격적인 피서철을 맞아 강릉 일대에 신규 글램핑장이 문을 열고 피서객 맞이에 나섭니다. 강릉관광개발공사는 오는 이십일일부터 연곡해변 솔향기 캠핑장 내에 열 개 글램핑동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강릉 솔향기 글램핑 캠핑장은 데크존과 노지존, 차박존 등을 갖추고 기존과 달리 돔하우스 형태로 설계돼 남녀노소 쾌적한 캠핑을 즐길 수 있을 전망입니다. 원주의 대표적인 구도심인 중앙로 문화의 거리가 시민들을 위한 열린 문화 공간으로 조성됩니다. 원강수 원주시장은 오늘 중앙로 문화의 거리에서 현장 설명회를 열고 침체된 구도심 활성화를 위해 문화의 거리 일대를 대대적으로 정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문화의 거리에 조성된 분수대와 노후 화단 등을 철거하고 시민 보행로와 휴게시설 등을 조성합니다. 또 철거가 예정된 옛 아카데미 극장을 복합 문화 공간으로 만들어 시너지 효과를 낸다는 계획입니다. 강원평화경제연구소가 최근 불거진 강원연구원 승진 인사 논란 등과 관련해 재발 방지를 위한 강원연구원 쇄신책을 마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강원평화경제연구소는 보고서를 통해 강원연구원의 계속되는 채용, 인사 불법과 비리 등은 조직 안정성을 해칠 뿐만 아니라 연구의 질적 하락을 가져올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오억 구천만 원의 용역 보고서를 늑장 제작해 심각한 도덕적 해이가 있었음에도 용역 총괄 책임자에 대한 문책 대신 인사상 영전을 시켜 도민을 기망했다고도 비판했습니다. 흡연 문제로 말다툼하다 벨트를 휘둘러 공사장 작업자를 다치게 한 삼십 대 불법 체류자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춘천경찰서는 오늘 베트남 국적 불법 체류자 서른네 살 A씨를 특수상해 혐의로 현행범 체포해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A씨는 오늘 오전 춘천시 동내면의 한 공사 현장에서 공사장 내부가 아닌 다른 곳에서 흡연하라고 동료가 지적하자 차고 있던 벨트를 휘둘러 다치게 한 혐의입니다. 이어서 스포츠 뉴스입니다.